예전에 저희 공장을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그때에 비해서 최근에 저희 공장이 굉장히 조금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장 소개 영상을 다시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요. 과거와 현재 가장 많이 달라진 게 뭐냐라고 하면은 바로 자동화 설비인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 공장에 어떤 자동화 설비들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왜 이런 장비들을 넣었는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동화 설비를 넣은 이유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저희 공장에서 지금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센 W60, 이제 60kg짜리 로스터기죠. 하루에 최대 한 1톤 정도의 원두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간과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기계를 통해서 대량 생산을 할 수 있어요. 대량 생산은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기계가 쏟아내는 원두를 사람의 힘으로 따라가는 게 굉장히 좀 힘들다, 빡세다는 거를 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동화 설비를 넣었는데, 제가 넣은 자동화 설비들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따라오시죠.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구매한 장비는 제암기입니다. 제암기. 박스를 자동으로 접어주는 기계죠. 제가 공장을 운영하면서 사실 저도 지금 현재는 그렇게 많이 일을 하지 않지만은 예전에는 다 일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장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들고 귀찮았던 게 뭐냐면은 바로 박스를 접는 일이었습니다. 사실 박스를 접는 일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저희 공장에서 사용하는 박스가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중골지라고 해가지고 두께가 두꺼워요. 얘를 접을 때 그냥 빡 접히지 않고 약간 힘을 꽤 주고, 여기도 힘을 살짝 주고, 그리고 얘를 딱 오므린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를 칠해야 되는데, 물론 하나를 접는 거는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공장에서 한 달 동안 접는 박스의 개수가 대략 한 2,000개 정도가 넘거든요. 그러면은 하루 평균 이제 100박스 이상은 접어야 되는데, 초심자가 접는다 그러면은 거의 1시간 내내 박스만 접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암기를 사용하면서 모두 다 자동화 시켰죠. 제암기에 박스를 넣어주고 운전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박스가 다 자동으로 접혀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계의 소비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1,400만 원에 부가세 별도, 이렇게 한 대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소개할 자동화 설비 같은 경우에는요, 뭔가가 서 있죠. 일단은 지게차도 한 대 샀습니다. 근데 일단 지게차를 조금 빼도록 할게요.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자키라는 거를 사용해 가지고 물건을 다 하역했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이제 요것도 나름 자동화의 힘을 빌려 가지고 물건을 상차, 하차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laughs> 지게차를 그렇게 잘 다루지는 못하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지게차는 이제 1,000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자동화 설비는요, 이제 사일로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탱크가 달려 있는데요. 여기 한 탱크에는 대략 한 500kg 정도의 생두를 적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 3톤 정도의 원료를 보관할 수 있는데요. 이제 로스터가 손가락으로 버튼을 하나 딱 누르면은 이제 저희 원료 중에 뭐 deeper blend라든지 모던 블렌드 이런 것들이 이제 자동으로 다 계량이 돼가지고 여기에서 모이고 바로 로스터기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예전에 이 장비가 없을 때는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저울을 깔고 생두가 하나에 20kg예요. 이제 비율에 알맞게 사람이 다 손으로 이런 식으로 다 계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도 다 옛날 말이죠. 이제 여기에도 신호기가 하나 있는데요. hopper 몇 킬로 계량해 딱 하면은 바로 계량이 다 되고, 로스터기에서 생두를 땡기면은 바로 hopper로 넘어가죠. 그래서 이제 사일로가 들어오고 난 후로 로스터의 체력 부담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뭐 16배치를 하던 20배치를 하던 생두를 계량할 필요도 없고 들 필요도 없고 그냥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은 계량이 다 되기 때문이죠. 사일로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비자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9,800만 원 부가세 별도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원두를 막 쏟아내잖아요. 예전에는 이거를 전부 다 저쪽에 보이는 반자동 계량기를 사용해 가지고 사람이 일일이 하나하나씩 다 포장을 했습니다. 보통 한가하면은 2명이 달라붙고요. 정말 바쁘다 하면은 3명이 달라붙어 가지고 계속 원두를 보내고 이쪽에서 또 나르고 여기서 또 정리하고, 초심자들 같은 경우에는요 4통에서 6통 정도 이렇게 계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굉장히 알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계약한 굉장히 부피가 큰 기계죠. 요거의 이름은 이제 로터리 포장기라고 합니다. 원두를 자동으로 포장해주는 기계인데요. 일단은 포장하는 단위는 1kg를 계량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250g 이렇게 두 가지를 계량해 가지고 저희는 사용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원두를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빨아 가지고 계량 신호 주고 버튼 하나 딱 누르면은 이제 원두를 자동으로 얘가 다 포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장된 커피를 그냥 여기에서 사람이 받아서 정리할 뿐이죠. 특히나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기계를 구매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1kg를 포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제 저희가 이제 핵심적으로 이번에 마케팅 하려고 하는 게 이제 250g 포장 단위입니다. 저희가 이제 홈카페 원두 같은 경우에는요, 1kg를 구매하시면은 250g 4봉지로 소분을 해드리고, 500g의 원두를 구매하시면은 250g 2봉지로 소분을 해드립니다. 근데 그 소분비를 안 받고 무료로 해드리죠. 사실 소분이라고 하는 거는요, 마음만 먹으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전략인데요, 그거를 포장하는 일은 정말 다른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바쁜 경우에는요, 250g 봉투가 정말 끝도 없이 기계를 돌려가지고 생산을 하는데, 얘가 말 그대로 기계니까 버티지, 사람이 250g씩 뭐 수십 봉지 수백 봉지를 포장한다? 그러면은 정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이 오는데, 이 기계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소분 이제 시스템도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홈카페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도매 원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풀문이라고 하는 디카페인 원두 같은 경우에는 도매로 구매를 해도 250g 4봉지로 이렇게 저희가 소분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자동화 설비 덕분에 이렇게 조금 미친 짓들도 조금 할 수 있게 되었고요. 포장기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9,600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동화 설비를 보여드릴 건데요. 얘는 조그만하죠. 얘는 이제 스티커를 자동으로 부착할 수 있는 스티커 부착기입니다. 제가 1,400만 원 정도 주고 기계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원두를 이제 무료로 소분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소분을 하려고 하면은 그 각각의 봉투에 다 스티커를 붙여줘야 돼요. 제가 저희 공장에서 역시나 정말 보기 힘든 장면 중에 하나가, 저희 공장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전부 다 이제 전문 직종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바리스타로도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했고 로스터로도 굉장히 오래 일을 했는데, 그런데 그런 전문 인력들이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스티커를 붙이고 있는 게 너무 좀 답답하더라고요. 기계를 켜고 봉투를 넣으면은 스티커가 한 장 한 장씩 자동으로 붙는데요. 부착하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죠. 보통 4명에서 5명이 할 일을 거의 혼자서 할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밖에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도 한 대 샀습니다. 그런데 이제 얘는 뭐 자동화 설비가 아니어가지고 얘는 조금 예외로 두고, 카니발 영업용 차량을 구매한 이유는 다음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또 엄청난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 기계는요, 콤프레셔입니다. 콤프레셔. 자동화 설비의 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자동화 설비라고 하는 게요, 콤프레셔가 없으면 안 돌아가요. 콤프레셔가 있어야지만 로타리 포장기도 돌릴 수 있고 사일로도 돌릴 수 있고 제암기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콤프레셔도 좀 좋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제 성격이 뭘 한번 구매하려고 할 때는요, 무조건 거의 제일 좋은 거로 구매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콤프레셔의 가격이 <laughs> 무려 1650만 원입니다. 보통 좀 저렴한 콤프레셔가 한 400~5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식품용에 사용하는 용도가 아니어가지고 식품용에 사용할 수 있는 콤프레셔를 좀 좋은 걸로 사니까 1650만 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전부 다 구매한 자동화 설비의 가격을 다 더해보면요, 한 2억 5,950만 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2억 5,950만 원 정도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러한 자동화 설비를 다 제대로 운영할 수 있냐라고 하면요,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여기까지는요 그냥 설비 가격이고요. 정말 또 약간 복병이 하나 있는데, 특히 이 로타리 포장기라고 하는 장비를 운영하려고 하면요, 그냥 일반 봉투는 사용할 수 없고요, 기능성 봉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봉투는 저희가 이제 완벽하게 새롭게 디자인한 봉투인데요. 일반적인 봉투와 다르게 이렇게 다 벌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능성 봉투를 디자인하고 제작하는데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거의 한 5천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대량 생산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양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모든 비용들을 다 더하면요, 거의 <laughs> 3억이 넘는 돈이 투자가 되었습니다. 사실 제 드림 카 중에 하나가요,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911이 제 드림 카 중에 한 대인데요. 그 차를 정말 좀 많이 갖고 싶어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가지고 전시장도 굉장히 많이 찾아갔고, 네, 이제 진짜 생각 많이 했죠. 포르쉐 911을 구매할지 돈을 통해 가지고 자동화 설비를 넣을지. 결론은 포르쉐 911을 안 사고 자동화 설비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죠. 포르쉐는 돈을 쓰는 장비지만은 우리 자동화 설비들은 계속 계속 저한테 돈을 벌어다 주겠죠. 네, 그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사실 이 자동화 설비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섹션별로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영상도 조만간 한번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빠!